니 삼성산 단풍 아예 가봤니? 요런 문구가 생각이 나는 아주 삼성산 푸른 엠티비 일요 라이딩이었고요. 아침 출발은 아, 날씨가 흐렸습니다. 여섯 시에 다른 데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빗방울이 떨어지는 바람에 어, 포기를 하고 어, 푸른 엠티비 봉으로 바꿔서 참석을 했고요. 어, 출발과 동시에 이렇게 햇살이 약간 떨어지긴 떨어졌었는데 달리는 내내 거의 구름이 많았다는 거. 일단은 오늘 출발지인 경산 영대교 아래서 자전거 도로 통해 가지고 어, 저쪽 삼성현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서 어, 구일정자로 이동을 합니다. 어, 오늘 스물여섯 분이나 오셨고요. 어, 많이 오셔가지고 아주 즐겁게 달린 것 같습니다. 어, 흐린 날씨지만 마음만 화창하게 대구 외국어대학교 폐교를 했지만 거기 지나가지고 어, 이제 삼성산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지금 현재는 어, 멀리 보이는 단풍들하고 가로수하고 뭐 이 정도였는데 크게 이제 뭐, 아, 단풍 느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어, 예상외로 멋진 단풍을 보여준 것 같고요. 인원이 많다 보니까 그룹을 세 개로 나눠 가지고 그렇게 안전하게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성산 올라가는 길인데, 아, 단풍나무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야, 이렇게 이쁜 단풍을 본 적이 없었는데 삼성산에서 어, 너무나 화사한 색감에 감탄을 연발하며 어, 진행을 했는 것 같습니다. 음, 어필은 아무래도 이제 속도가 좀 있다 보니까 능력껏 오르게 되고요. 요렇게 낙엽도 뿌려드리면서 영상도 찍고 요렇게 했네요. <laughs> 어, 자, 이제 삼성산 진입을 했고요. 어, 오늘 여기 등산 오신 분들하고 단풍을 즐기시러 온 산책객들 엄청 많더라고요. 조심조심 지나가고요. 다운할 때나 요럴 때는 뭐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지나갑니다. 콜을 하면서 어, 혹시라도 이 자전거에 놀라지 않게끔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고 어, 존중하면서 달렸는 것 같고요. 어, 삼성산에 제가 단풍나무가 이렇게 많은지는 잘 몰랐는데 작년에는 조금 우중충했었는데 느낌이 올해는 아주 이게 화사하더라고요. 군데군데 색깔이 너무 빨간 것도 많고 그래서 어, 월악산, 지지난, 지난주에 있던 월악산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월악산이 나은데 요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보니까 삼성산도 그에 못지않다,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사람, 어, 뭐 오늘 참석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곳곳에서 우리 저 리더 형하고 그 다음에 등명씨, 또 총무님, 또 지훈님, 여러분들이 사진 찍어 주셔가지고 아주 뭐 즐거웠습니다. 즐거웠고 추억도 많이 남겼는 것 같고요. 어, 약 어필이 이게 진입해 가지고 한 삼, 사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하다가, 어, 좌회전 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 정상부로 이동을 하죠. 보통 정상부 갔다가, 어, 거기서 이제 보통 보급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좌회전해서 정상부 올라가는 길인데, 와, 단풍이 진짜 단풍나무가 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빨간색 밑으로, 빨간색 지금 요 단풍 밑에는 또 떨어지는 단풍잎들이 또 완전 양탄자처럼 형형색깔, 형형색색의 양탄자들이 깔린 것처럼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어, 삼성산 정상부 찍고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헬기장에서 저희는 일단 보급을 했고요. 어, 오늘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햇살이 좀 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가을을 느끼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다운을 시작을 합니다. 어, 저쪽 저희가 원하는 임도 다운까지는 중간중간에 어필도 한 두어 개 있죠. 지금은 일단은 처음 오신 분들은 모르고 미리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아, 태희 누나는 힘들다 그러면서 잘 타요. <laughs> 그리고 살 많이 빠진 희재 씨도 아주 가볍게 잘 타고 있고요. 음, 모처럼, 어, 뭐지? 이거 경산대회 이 위 입상자가 다운을 이렇게 해가 되나? <laughs> 그냥 핸들 꽉 쥐고 우당탕탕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 요렇게 낙엽이 많이 깔리고 그리고 노면이 잘 안 보일 때는 일단은 핸들을 꽉 쥐고 내려가는 게 좋고요. 혹시 돌이라도 이런 걸 잘못 밟으면 이제 낙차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조금 신경 써서, 그리고, 어, 어깨에 힘은 풀고 손, 뭐, 손에는 핸들을 꽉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운을 하셔야 보다 안전하게 됩니다. 후미는, 아, 오늘 총무님이 해주셨네요. 칠곡서 타고 오셨는데, 아, 복귀길은 저와 함께 했습니다. 회원님들 내려가는 거 다 찍고요. 저도 본격 다운해 봅니다. 신이가 납니다. 신이 나.
어, 쭉 내려가서 일단은 후미 한 번 더 붙였다가 어, 단체 사진도 한번 찍고 요렇게 했고요. 어, 오늘 오신 분들이 모두 다 서로서로 사진 찍고 뭐 이렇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 가끔씩 보이는 파란 하늘 때문에 더 멋진 포인트가, view point가 나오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어, 다운하시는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이제 또 제가 가만히 있지는 못하죠. 한 분 한 분 이렇게 좀 찍어 봅니다. 찍어 보는데 이렇게 싹 내려갈 때 빨리 내려가는 것보다는 살짝 브레이킹을 해 가지고 어, 야 내가 누구다 어, 정도, 뭐 부끄러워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여유 있는 모습으로 내려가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어, 이제 첫 번째 정자는 지나 가지고 다운을 하고 있습니다. 다운을 하고 있고, 어, 이쪽 다운길에도 어, 단풍나무가 이렇게 길게는 아니, 쭉은 아닌데 중간중간 계속 이렇게 있었고요. 어, 반곡지에서 단체 사진 찍고 바로 점심 먹고 삼성현 공원을 지나 가지고 어, 이제 복귀를 시작합니다. 중간에 제가 이 선두에서 달리는 바람에 영상을 찍을 새가 없었고요. 또 어, 반곡지는 계속 가다 보니까 큰 흥이 나지 않았, 흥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왔고, 지금은 이제 삼성현 공원 지나가지고 복귀하는 길, 경산사는 동진시 리딩 해가지고 편안하게 이쪽 인도 안에 있는 자전거길 통해 가지고 복귀를 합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낙엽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어, 이 지나가는 가을이 아쉬울 따름이고요. 삼성현로를 통해 가지고 어, 계속 저 영대교 쪽으로 진입을 했고, 백천교차로 지나 가지고 영대교 복귀하고 오늘 삼성산 반곡지 단풍 라이딩 푸른 엠티비 건은 마무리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